특히 가장 자주 챙겨 먹는 것은 달걀.
그렇지. 달걀 세 판 하면은 한 일주일밖에 못 먹어요.
대신 노른자 빼고 줘요, 엄마 항상. 응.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우리 집안이 조금 콜레스테롤이 많거든요.
여기에 이 식재료를 넣어주는 것이 그녀만의 노하우.
저게 뭔가요? 마늘?
씨앗 같은데 그죠? 홍화씨인가? 뭐지?
씨를 빻으셨는데요?
우리 옛날에 치자 열매로 노란물 드리고 그랬었거든요.
아, 색깔 예뻐지겠다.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제가 그래도 한의사니까.
치자는 되게 차가운 약재인데 그 몸에서 나는 열을 꺼트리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안면 홍조나 갱년기 안면 홍조나 또 몸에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 그런 걸 꺼트려주는 역할을 해요.
부침개 할 때도 넣으면은 색깔 정말 예뻐져요.
오.
밥에다 넣으면 밥이 아주 노래져요.
노란 치자물 덕분에 색감도 영양도 모두 잡았다.
김 자체에 나트륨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제가 소금간 안 했거든요. 그래서 김을 항상 저희는 이렇게 잘라놔요.
아, 계란말이.
아, 나도 좋아하는데.
아, 배고프다.
20개의 흰자를 활용해 만든 이 달걀말이를 밥상에 매일 올린다는데 덕분에 온 가족 단백질 섭취도 문제없다.
제사 때 하는 생선.
또 다른 단백질을 채우기 위해 먹는다는 생선.
그러니까 동태예요.
아,
동태.
명태 얼린 거.
우리 헬스 트레이너들이 흰살 생선을 잘 먹어요. 거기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하고 또 콜라겐도 많거든요.
역시 동태는 전으로 즐겨야 제맛. 여기에도 어김없이 치자물을 곁들여 만든다.
네, 여기는 계란.
와, 정말 노릇노릇 노랑노랑하다.
좀 아무래도 음식이 다양하니까 안 질리고 꾸준하게 단백질 계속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동태전을 샐러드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다고.
오, 새롭다.
처음 봐요.
약간 우리 고기 넣고 하는 샐러드처럼 그런 느낌이겠네, 그렇죠?
네.
단백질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이렇게 소화를 못 시키면 그거는 단백질 음식이 아니잖아, 그죠? 제가 처음에 그랬어요. 처음엔 달걀을 한 개 먹어도 굉장히 부대끼더라고요. 5년 전이었어요.
그녀가 추천하는 찰떡궁합 재료는 바로
무!
요즘 가을 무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무에 그 소화 효소가 되게 많아서요. 오늘은 무를 좀 얇게 썰어서 먹어보려고요. 시원해요.
나 왜 무 먹는 거 보고 군침이 돌지?
무가 맛있잖아요.
맛있는 무를 사면요, 배보다 더 맛있어요.
하루 섭취량을 다양한 단백질원으로 채운다는 김여환 전문의표 밥상 완성.